그럼 한번 보고 싶긴 하다. 아, 근데 이거 점화가. 짜! 짜! 미친놈. <laughs> 멍충한 놈. 아, 그렇지 않아도 오늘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 예, 오늘 연구한 게 있어가지고 칼날비 탑샤코인데 다재다능 탑샤코거든요? 칼날비로 확실하게 초반에 주도권 잡고 힘 빠지는 구간을 AP로 가는 거거든?
30초 남았습니다.
일단 처음에 도란검, 그 다음에 여기서 요부를 가고 빛나는 티끌을 가. 그러면 딱 5가 쌓여. 5가 쌓이는 순간 적응형 능력치 10을 주기 때문에 공격력이 되게 세지거든?
몽살몽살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요거 다음에 말. 이렇게까지가 딱 베스트인 것 같은데? 일단 아까 말했듯이 초반에는 이제 칼날비로 주도권을 잡다가 칼날비 AD 샤코는 항상 힘이 빠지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조금이라도 늦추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로밍을 가거나 bottom에 힘을 주는 거지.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게 지금 상대 bottom을 조질 수도 있을 것 같거든? 1레벨부터 좀 조지고 시작하는 느낌으로 할 수도 있단 말이죠. 보통 이제 칼날비 topshaco 하면 애들이 숨어있다가 Q로 들어와서 평타로 따따따 때리는 거, 이거를 좀 의식하느라 상대가 좀 사리거든? 그래가지고 그거를 오히려 역이용해서 이제 bottom에서 조지는 거지. 약간 그런 느낌? 일단 이 빌드를 좀 연구를 해볼게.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이거 일로 올 수도 있긴 하겠다. 안 오면은 그냥 우리가 가자. 오, 지웠다. 나이스. 어? 아, 근데 bottom에서 이걸 못 땄네. 상대가 좀 눈치를 빨리 까가지고. 어차피 라인도 별로 얼마 안 놓치거든? 이런 식으로. 상대가 일단 mana가 없죠, 지금? 그러면 딸만할 것 같기도 하고. 땄다, 이거. 나이스! 야, 이거! 야, 신짜오를 이긴다고? 존나 세긴 해, 진짜, 확실히. 자, 일단 라인 유지해주고, 이제 쳐요.
처형되었습니다.
아, 요렇게. 신발까지 가주면 좋은데. 아, 근데 라인이 별로 안 좋네. 오케이, 이러면은 딱 6stack. 초반 6stack이죠. 어차피 라인이 안 좋기 때문에 로밍을 한번 가던가 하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얘네가 죽었네. 잠깐만, 이거 bottom이 진다고?
오케이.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여기서 바로 이거 7stack이죠 벌써. 따, 따, 따. 존나 세지죠? 아니 딜 장난 없지. 오케이, 6렙 찍었고요. 피하고 박스랑 같이 싸우면 이기죠. 나이스! 와! 좋아 좋아! <laughs> 이거거든. 너무 좋은데? 내가 생각한 그 느낌이 조금 나오는데? 이번 판 너무 잘 풀리기도 했는데 마관신 가자. 이렇게 되면 잘 풀렸을 때는 그냥 마관신 가는 게 좋은 것 같아. 어차피 AP로 전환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광전사도 좋긴 해요. 피하고.
영웅TV님 별풍선 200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200개 감사합니다.
어서.
아 오늘 긴팔 입어가지고 벗기 쉽지 않은데. 잉 따, 따. 오케이. 야 이거 칼날비 버그 때문에 심지어 이것도 좋거든? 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저거 가짠데? <laughs> 아니 내가 분신 낚시를 하도 하니까 저게 진짠 줄 알았나 보다. 멍충한 놈. <laughs> 멍충한 놈.
적을 처치했습니다.
요거 또 한번 킬각 볼만한데? 이게 맞아? 예? 아니 이걸? 아니 근데 개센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멍충한 놈. 야 지금 10stack 쌓였죠? 칼날비라서 공격력도 세고 AP라서 빨아들이는 것도 센 약간 단점이 없는 빌드랄까? 이거 칼날비 존나 세잖아. 평타딜. 이거 봐. 그냥 레전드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아, 난 이게 짜릿해 너무. 본체로 이 던지면 죽일 수 있지만 그걸로 죽이지 않고 분신을 터트려서 죽었을 때 그 희열감, 그걸 아시나요?
미쳐 날뛰고
그 희열감, 그 짜릿함, 이 맛 때문에 탑샤코를 하는 거 아닐까?
전장의 화신.
얘는 뭐지? 아니 그냥 뒤가 없어. 뒤가 없는 건지 뇌가 없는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뭔가 없긴 함. 진짜로. 얘는 또 뭐야? 스타는 왜 와? 아 근데 더 이상 안 되겠는지 그냥 수합해버린 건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니 근데 AP, AD 하이브리드라 가지고 뭔가 라인 미는 것도 빠르고 그 AP의 고유의 그 분신 낚시도 가능하면서 괜찮은 것 같은데 이 build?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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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전설의
와, 레전드! 아니 공속도 빠르고 이거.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이제 굴드라 나왔어요. 야, 이러면 쿨감이 37이야. 와, 이거 말이 되나? 다재다능 거 어떻게 보면 사기론인 것 같아. 여기서 궁 씁시다. 요거 깰라고 할 거거든? 아, 오케이. 아, 근데 세긴 진짜 세다.
전설의
뭔가 그 AP 샤코의 단점을 조금은 보완이 됐달까? 아, 이거 라인 미는 게 개빠르지 않아? 그냥 생 AP보다 더 빠른 듯?
전장의
박스를 안 쓰고 라인을 밀 수가 있기 때문에. 오, 야! 불드라 쓰면은 어둠의 횃불 이거 딜이 박히네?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다시
봐봐. 어, 이거에 들어가. 오, 레전드인데? 어? 어. 어, 쉣. 조질 뻔했네. 얘는 도대체 뭘까? <laughs> 얘는 도대체 뭐지? 정체가 뭐냐, 너 도대체?
전설의 출현. 소환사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와, 야, 이 build 좋은데?
승리.
이거 연구 좀 해봐야겠다. 이거 진짜 진지하게 좀 괜찮은 것 같은데? 내가 여태까지 썼던 build 중에 제일 괜찮을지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그냥 연운을 가고 AD템을 가볼까? 방관 1, 공속 1, 1만 채우면 되는데. 치명타? 어, 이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야, 이거는 그거 가면 되겠다. 열정의 검. 와, 3개. 이거 하나로 3개가 되네. 열정의 검 하나로. 근데 나보리 말고 갈 게 없긴 하네. 아니면 유령무희? 사실상 여기서 그냥, 야, 이것만 뽑으면 그냥 10stack이 돼버리네? 열정의 검이 이 샤코한테 좋을 것 같은 게 이게 로밍 다닐 때도 이속이 빨라가지고 샤코랑 잘 맞을 것 같은데? 어차피 여기서 방관을 가기 때문에 요부를 팔아도 어쨌든 10stack이 계속 유지가 된다. 복잡하긴 한데 이게 맞아. 모르겠다. 일단 해보자. 자, 가보자. 뭐야, 강타텔 니달리는 뭐야? 아니 이거 뭐야? 아니 뭐 룬을 이따구로 들어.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레전드인데? 오케이.
어? 얘 싸움이 너무. 오, 이러면 나이스다. 따.
블러.
개맛있다. 와, 미쳤다. 와. 너 뭐 어떻게 할 건데? 한 입만! <laughs> 야, 이거 지렸다. 텔 타고 가면 된다, 이건. 레전드 사건. 신발까지. 깔끔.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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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벌써 다재다능 6stack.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그리고 이게 bottom에서 경험치를 어느 정도 먹기 때문에 모자르지가 않단 말이죠. 안녕하세요.
영웅TV님 별풍선 200개 감사합니다. 기분 좋으니까
살짝 애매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상타러.
잠시만요. 너 이 새끼야, 너 점화 없잖아. 와볼래? 예! 끼모링! 야, 여기서 연운 갑니다. 야, 지금 다재다능 벌써 7stack이야? 아이씨. 레전드 사건. 아드론 샤코 빌드. 이제 이게 mana가 안 모자라. 원래 AD 샤코는 mana가 뒤지게 모자르잖아. 이 빌드 가면 mana가 절대 모자르지 않다. 이를 마음껏 써도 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재다능 벌써 10stack이야? 그냥 개사기인데 이거? 오케이. 끄락 한번 보고 싶긴 하다. 아, 근데 이거 점화가. 아!
적을
아! <laughs> 미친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분신을 때렸어. <laughs> 멍충한 놈. 텔이 있어? 자, 여기서 이제 야수와. 야, 뭐야? 강타 텔 니달리는 뭐야? 아니, 정글이었어, 텔. 니달리 어디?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자, 힘 좀 나셔야겠다.
도저히 막을 수
일로 와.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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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아, 왜 자꾸 왔다 갔다 해? 아이씨, 파리 새끼 마냥. 가만히 있어, 이 새끼야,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곱게 죽어. 뭘 자꾸 왔다리 갔다리. 까불어, 까불기를.
적 더블 킬.
Bottom이 또 터졌어? 아니, 도대체 이해할 수가 없네. 이놈의 bottom은 왜 자꾸 터지냐? 아, 이번엔. 아니, 이번엔 얘네 텔이야? 잠깐만. 잠깐만, 제발. 이걸 맞았네. 아니.
전장의 지배자.
죽여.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렇게 야스오가 뜨면은 다재다능이 11이 되거든? 이러면은 이제 저걸 팔아도 돼. 그냥 굴켜. 공속 개빨라. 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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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두. 오케이, 너무 맛있고요. 달다 달어. 근데 얘가 템을 이따구로 가가지고, 아니 뭐 저따구로 갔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따구로 가서
더블
아니 딜이 안 바뀌는데? 이거 팔고 바로,
제압되었습니다.
아씨, 어씨 이걸? 여기서 날릴라 그러지. 뻔하다 뻔해. 어디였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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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일로와. 쏴 쏴 쏴! 쏴도 돼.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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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어? 어? 따. 어? 아이, 까불지 말고 그냥 죽어 임마. 아, 저 아까부터 씨, 왜 이렇게 까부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아, 끝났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아, 근데 나쁘지 않았다.
승리!
아니, 근데 이거 괜찮지 않아, 진짜? 4드론 샤코? 4드론 이거 1렙 보플레이가 진짜 이거 괜찮다니까.